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댓글창에서 하소연이라도 좀 하자, 이 우리의 어려운 마음들을 좀 털어놔라도 보자, 이런 마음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퀸즐랜드에서 학업을 마치시거나 기술 경력을 쌓으셔서 비자를 준비하시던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오늘 아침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퀸즐랜드 주정부 기술 이민 프로그램이 오픈이 되었죠. 조건도 같이 발표가 되었고 예상은 어느 정도 했죠. 근데 뭐라도 좀 바뀌지 않을까 했는데 이 쌓아놨던 장벽을 단 한 벽돌이라도 움직이지 않았어. 이 높은 장벽을 꼭대기까지 쌓아놨네. 아니, 뉴스 기사는 호주에 인력이 없다, 기술 이민을 늘려야 한다, 정부 측에서도 알고 있다. 오늘 아침에도 봐요. 에스비에스 기사 한번 봅시다. 각계 대표자 회의가 구월로 다가온 가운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잡 서밋이에요. 호주 상공회의소는 기술이민 제도의 개혁이 시급하다. 이거 언제적부터 얘기했던 거야? 계속 얘기하잖아. 그죠? 이거는 비즈니스 측에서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연방노동당 정부는 현재 정부 차원에서 최종 결정된 사안은 없지만 일단 기술이민 쿼타를 증원할 필요성을 인식한다. 제가 뭐 기술이민 쿼타를 이십만 명 늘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총 쿼타 십육만 명에서 이십만 명까지 늘릴 계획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근데 퀸즐랜드는 독립국가를 성립할 예정인가 봐요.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주정부 후원 비자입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 요 영상 한번 꼭 보고 오세요. 호주 이민법의 기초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놨다는 평가를 전 세계적으로 받고 있는 영상입니다. 자, Migration 퀸즐랜드 사이트입니다. Skilled Workers Living in Queensland 한번 봅시다. 일구공 사구일 비자. 요까지는 보면은 이제 저번에 나왔던 공개했었던 페이지랑 같아요. 사구일 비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거주 지역에 대한 우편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우편번호는 밑에 나와 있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 일 이후에 사구일 nomi 받고 지원하는 분에 해당하는 거고, 그 이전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요 밑에 요 밑에가 중요한 내용이죠. Eligibility Criteria, 자격 기준 해가지고 퀸즐랜드 nomination은 Home Affairs의 자격 기준을 충족하면서 퀸즐랜드의 자격 요건을 충족시켜야 된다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Home Affair Requires 있어요. Criteria Requires. 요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퀸즐랜드에서 요구하는 자격 요건이 훨씬 더 까다롭고 어렵기 때문에 퀸즐랜드 자격 요건 해당된다. 그러면 연방정부에서 지정한 자격이 충분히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밑에만 보시면 됩니다. 자, 변함없습니다. 백구십 비자는 팔십 점 이상만 지원할 수 있고 사구일 비자는 육십오 점, 이거는 기본 점수죠. 그 다음에 직업군은 Home Affair 직업군 여기 링크 걸어놨죠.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영어 점수가요, Proficient English or Higher예요. 그러니까 칠 점 영 이상입니다. 아이엘츠 기준 each입니다, 당연히. 그런데 trade 직종, 뭐 carpenter라든지 그런 분들은 Competent English 육 점 영이면 된다. 그 다음에 백구십은 이오아이가 submitting 할 때 이전으로 직전에 육 개월 동안 주 삼십오 시간 풀타임으로 경력이 쌓여 있어야 된다. 사구일은 같은 조건으로 삼 개월 경력이 쌓여 있어야 한다. 그러면서 십이 개월 똑같이 주 삼십오 시간 이상 고용 계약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백구십은 비자가 grant 되고 나서 이 년 이상 퀸즐랜드에 머물러야 하고 주정부 후원을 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사구일은 삼 년 동안 삼 년 이상 머물러야 한다. 그 밑에 몇몇 직업군 주의할 사항 나와 있고 그 밑에는 막 별게 없어요. 볼 게 없어. 그리고 graduate 비자라고 하죠. 이제 퀸즐랜드에서 학업을 하신 분들은 보통 다른 주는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비자를 신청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근데 퀸즐랜드 얄짤없습니다. 그냥 bachelor 정도 하신 분들은 그냥 사구일만 되는 거고요. 박사과정까지 하신 분들이 백구십 지원할 수 있는, 그래서 높은 등급의 학업을 하신 분들만 graduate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퀸즐랜드 사업체들도 구인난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뭐 어찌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비자를 안 주면은 졸업하고 다 떠나갈 거고 학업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방향을 딴 데로 트실 거고, 보통 이제 working 분들도 일을 많이 하시지만 학생분들도 학교 다니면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모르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Job Summit 그 정상회담, 비즈니스 측과 노동조합, union 측과 정부 측과 같이 회의를 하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들과 같이 회의를 하는 게 구월 달에 있고 시월 달에 예산안이 다시 발표될 때 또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진짜 안 믿어. 진짜 기대해, 기대할 마음이 없어졌어. 지금 이 발표나 오늘 발표나 이 뉘앙스는
저리 싹 꺼져. 우리가 보통 영화나 미디어에서 굉장히 많이 듣는 Get out of here.
퀸즐랜드에서 비자 준비하시던 분들 짐 싸는 소리가 남일 같지 않아서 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카메라랑 마이크만 잘 챙겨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댓글에 많이 나눠봅시다. 좀 멘붕 오신 분들 많을 것 같고 또 실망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서로서로 위로하고 나누고 그래서 힘내서 같이 살아가는 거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절대 안 낫습니다. 보통 한 이, 삼 주 간대요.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